안녕하세요, 어쩌미입니다. 저 PC방이에요. 왜냐면 이 새끼 죽이려고. <laughs> 들어가면 일단 bind 바로 묶어주고 극딜 해주는데 이러면 시체 데미지가 생겨서 너무 아파요. 그래서 그런데 일단 오리진 써주고 아무튼 입장하자마자 극딜 안하고 시체 죽이고 실 3번 맞고 재단 푼 다음 오리진 극딜하는 거 어떤가요? 재단 풀기까지는 너무 오래 걸리나? 아무튼 극딜 쿨 돌 때마다 써줘서 3분도 안 돼서 1페를 녹여줍니다. 극딜 압축 하나는 미친 새끼. 그치만 평딜이 개같이 약한 새끼. 전에 구독자 선생님들이 진힐라는 무조건 가까이서 때리랬는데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? 파바 나오면 뒤에서 때리고 이득 아닌가? 무엇보다 스트라이커는 해파 떼굴떼굴 굴리느라 멀리서도 괜찮았단 말이죠? 근데 아님. 무조건 가까이가 편함. 실피하려다 초록 맞고 피 토막 내주고 데카 4개 만들어줍니다. 젠장. 2페도 극딜만 세려주고요. 저 원래 테토인데 나빼기는 솔직히 무서우니까 나빼기 10초 전부터는 진짜 피하기만 했습니다. 근데 나빼기는 인정이지. 근데도 맞은 건 좀 그렇긴 해. 이번에 노력한 점은 재단을 풀고 극딜을 넣는 것입니다. 진짜 좀 매장 같죠? 물론 진짜 매장분들은 일부러 2데카로 하시던데 저는 그렇게는 도저히 못하겠어요. 현실 인트 이슈. 오리진으로 3패 4분의 1 정도 깎아주고 무적 자리에서 평딜 마저 휘적거리기. 이 수호가 진짜 귀찮음. 그리고 수호가 남자인 거 구독자분 덕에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옛날 썸네일에는 언니 이름. 오빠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번에도 극딜 전에 재단 풀고, 근데 극딜 쿨타임이 안 돌았어. 맞아요. 사실 그냥 실 맞아서 펑합니다. 맛배기 잘 넘기고 드디어 이지 쓰고 재단 풀기. 그리고 어느샌가 해도가 빠져서 여러분들 몰래 연꽃도 깔았습니다. 이번엔 진짜로 재단 푼 다음 진힐라가 이쪽으로 오게끔 유혹하고 극딜 갈겨주면서 4페로 넘어가줍니다. 진힐라는 진짜로 극딜캐가 더 쉽네요. 그냥 저 공부하다가 극딜 세려주면 돼요. 힐라가 재단 부쉈을 때 제일 성나감. 옹졸하게 어센트 갈기고 재단 풀러가기. 아니지. 옹졸한 게 아니라 현명한 거야. 맞지 맞지. 이번 판 마지막 오리진 전에 재단 풀어주고 극딜 세려줍니다. 근데 좀 꾸물거려가지고 막상 극딜할 땐 재단 버프 빠짐. 극딜 끝나면 바로 오리진 써준 다음 다시 태어나줍니다. 쿨이 돌아서 그냥 바로 갈겨도 되지만 안전하게 재단 풀어주고 댓소리도 죽여주고 bind까지 걸어준 다음 극딜 갈겨줍니다. 그럼 끝!
잠깐, 왜 이렇게 잘하느냐? 이미 노트북으로 진힐라를 엔터 했었는데요. 근데 try하다 다 튕겨가지고 영상도 다 날아갔어요. 한 줄 요약. 이미 5트 정도 한 상태임. 그리고 지난 채석 캐로는 20트 넘게 박음. 아, 두 줄 요약이네. 처음이니까 소재비까지 빨고. 건강하다. 건강관리는 김창섭. 초면이지만 자랑 못 참고요. 근데 먹금당해서 조용히 돌아갔습니다. 약간 심으로. 그리고 잠시 매숙제. 성실하게 몸파도 해주고요. 오늘도 아카이럼은 노득. 매생 6개월 차인데 도미 못 본 거 정상인가요? 그리고 수호 해방퀘 해줍니다. 영상이 꽤 밀려서 해방을 걱정해주시던데 저 8월 14일 해방입니다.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, 아니다, 걱정은 <laughs> 해방큐브 매소로 하겠어. <laughs> 아, 세일함 안 먹고 왔다. 자, 다시 다시. 1패는 오리진 극딜로 날먹 가겠습니다. 극딜 날먹 진짜 너무 좋아서 만약 스커가 템이 별로 없었다면 본캐가 되었을지도? 근데 또 고스펙 렌은 별로라고는 얘기도 있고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일단 3,000 플마단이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확실히 해방퀘라 평소보다 늦게 1패 컷. 저 해도 빠진 건 죽은 걸로 안 칩니다. 2패도 극딜로 싹 3분 만에 밀어주고요. 윌부터가 진짜 어려운 해방퀘인 것 같아서 수호 따위는 빠르게 스킵해주겠습니다. 아, 수호오빠 완전 완전 찔밥이잖아. 1위가 있으니까 한번 죽어주고 해방수 바로 깨줍니다. 해방퀘에서 치력 잘 뜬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네, 사실 방금 제가 만든 말이에요. 진짜 안 뜨네. 이어서 데미안 해방퀘도 바로 깨줍니다. 어센트로 구체 씹어주고 진짜 편의성 정상하는 신창섭. 데미안도 8분 만에 컷! 베슬 대변으로 데미안 깨면 특수대사 있다면서요? 귀엽고 슬픕니다. 근데 내 건강식이 더 슬퍼. 다음은 다른 하드보스와 윌 해방퀘 영상이 되겠군요. 다음 영상 얼른 들고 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사랑합니다.